들어오세요. 들어오세요. 100분 되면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됐다. 케하. 안녕하세요. 다들 뭐 하세요? 형 사랑해요? 저 형이에요? <laughs> 나 형이야? 그래, 오늘은 형 해줄게요. 안녕하세요. 저는 퇴근합니다. 다들 밥은 먹었나요? 리본 귀여워요? 네, 밥 먹었어요. 저 지금 스케줄 끝나고 삼겹살 먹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좀 저 얼굴에서 지금 광나요, 지금. <laughs> 기름 먹어가지고. 퇴근 중 고생했어요. 저도 스케줄 잘 하고 고기까지 야무지게 먹고 지금 집에 가고 있습니다. 맥주 마셔요? 오, 어른이다. 전 집 가서 우유 먹을 건데. 다들 뭐 먹었어요? 이마요? 광채가 아니라 이거 삼겹살 먹어서 <laughs> 기름인 것 같은데. 삼겹살 맛있었어요. 이거 옷 이쁘지 않나요? 이거 MLB에서 옷 선물해 주셔가지고 입었어요. 감사합니다. K 사랑 먹어요? 오. 많이 드세요. 사천 짜파게티 뭐야? 그것도 있어요? 맛있겠다. 옷 이쁘죠? 오늘 좀 화사하게 리본까지 달았어요. 다들 뭐 하세요? 내일은 데스노트입니다. 아, 골프룩, 그러네. 좀 골프룩 같기도 하다.
고마워요. 원래 신발까지 세트인데 보여줄 수가 없네. 근데 오늘 사진 예쁘게 찍어가지고 이따가 SNS에, 인스타에 올릴 거예요. 오늘 무슨 스케줄이냐고요? 시크릿. かわいい. こんばんは. こんばんは.ありがとう. 저 리본 좋아해요. 집에 리본만 진짜 한 거의 10개 되는 것 같은데? 색깔별로 막 사가지고. 제가 여기 브랜드 진짜 좋아해서 이 브랜드로 리본만 진짜 몇 개 있는 것 같아요. 독서실에서 지금 집 왔어. 아이고, 고생했다요. 공부하느라. 네, 뮤지컬 말고는 지금은 다 시크릿입니다. K양 장어 보내줄까요? 아, 마음만 받겠습니다. 저 장어 맛집 많이 알아가지고요. 지금 장어집 매출 많이 올려드리고 있어요. 근데 지금 나한테 고기 냄새가 너무 많이 나는데. 옷을 좀 밖에다 널어놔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고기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. 럭키슈어트도 좋아해요. 맞아. 그래서 이번에 생일 선물로도 럭키슈어트 옷 보내주셔가지고 저번에 입었는데. 있어. 우리 집으로 가자. 이제 집으로 갑니다. It's alright. 집으로 가자. 매니저님하고 같이 먹었지롱. 같이 먹어야죠. 같이 고생했는데. 저 혼자 먹지 않습니다. 저는 스케줄 끝나면 같이 고생한 사람들끼리 같이 밥 먹는 걸 좋아해요. 그러면서 오늘 있었던 일들 얘기하면서 먹는 거 좋아해가지고. <laughs> 오늘 스케줄은 어땠고 이런 얘기하면서 밥 먹는 거 좋아해요. 대만 저도 가고 싶어요. 네, 집 가고 있습니다. 눈이 시크해요? 그래? 오늘 화장 되게 연하게 했는데. 근데 지금 차에서 진짜 삼겹살 냄새 엄청 나는 것 같은데. 저는 K님이랑 밥을 먹을 수 있을까요? 그럼요. 제 꿈이 나중에 디너쇼 하는 건데요. 디너쇼 할 건데. 그때 같이 먹어야죠.
향수요? 근데 저 향수 레이어드 쓰긴 하는데 저는 그냥 평소에 들고 다닐 땐 사실 어머 잠깐만. 나 거기에 향수 놔두고 왔다. 맞다. 전화해봐 줄 수 있어요? 이따가 끝나고. 거기에 있어요. 나 한 대. 아, 맞다. 어머머, 나 어떡해. 향수 놔두고 왔어. <laughs> 다시 갈까, 그냥? 가깝지 않아요?
용기를
아, 어떡해. 내일 오기 전에 찾을 수 있나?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향수 놔두고 왔어. 어떡해. 아니요, 고깃집 말고 스케줄 한 데다. <laughs> 아까 제가 발랐는데, 제가 그거 바르거든요. 이게 향수가 뿌리는 거 말고, 이게 롤링해서 쓰는 거 있잖아요. 그거를 아까 써가지고. 이히. 깜빡깜빡해요, 제가 아주 정신이. 근데 찾을 순 있어요. 무조건 찾을 순 있는데, 매니저님이 다시 갔다 와야 되니까. 아. 헤헤. 제가 이렇게 좀 허당미가 있습니다. 아, 뿌리는 거보다 그게 좋아요? 사실 뿌리는 것도 좋은데, 그냥 저는 이제 뿌릴 때 가끔 옆 사람한테도 가까운 데서 뿌리면 이게 좀 튀길 수도 있고, 이 향을 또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으니까 그냥 저만 이게 딱 바르기 편해가지고. 그러다 보니까 바르는 거를 들고 다녀요. 그리고 갖고 다니기도 그냥 조금해서. 그래서 집에서 나올 때는 뿌리는 거 딱 뿌리고, 그리고 이제 스케줄 할 때 이럴 때는 그냥 바르는 걸로. 근데 바르는 거는 금방 날아가긴 해요. 언니 보고 싶어. 나도 보고 싶어. 볼살 점검이요? 오늘 삼겹살 먹은 볼살. 맞아, 저 손이 많이 가요. 잘 덤벙대가지고 항상 지갑도 잘 놔두고 그래가지고. 네, 로즈앤 로시스 그거 뿌리는 거 그거 쓰고 있어요. 바르는 거는 다른 거.
류피디님 들어오셨다. 류하. 지금 배성재 10에서 아추 나와요? 아, 진짜? 아추. 널 보면 재채기가 나올 것 같아. 오늘도 볼살 합격. 삼겹살 먹었습니다. 저 요새 진짜 너무 잘 먹어요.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그거 살 좀 쪘어요. 그래서 많이 먹어가지고. 뮤시즌 공연 너무 멋졌어요. 카리스마. 아, 감사합니다. 네, 진짜 긴장 엄청 하긴 했어요. 그리고 또 이제 문정 감독님이 앞에서 또 보고 계시니까 이게 더 떨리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감독님한테 칭찬받고 싶어서 열심히 불렀습니다. 그래서 다음날 공연 때 딱 문 감독님이 오셨거든요, 데스노트. 아, 어제구나. 그래서 어제 화이팅 콜 하는데 케이야 잘하더라 이렇게 칭찬해 주셨어요. 저 그래서 진짜 그때 진짜 녹아서 없어질 뻔했어요. <laughs> 화이팅 콜 하는데 녹을 뻔했어요, 진짜. 문 감독님의 칭찬은 저를 춤추게 합니다. 저 문 감독님이랑 카톡도 하는 사이예요. <laughs> 그죠? 그 뒤에 아이패드 든 거 너무 웃겼죠. 그 상준 세션님께서 아추 진짜 좋아하시거든요. 저한테 볼 때마다 아추 항상 진짜 너무 좋아했다고. 그걸로도 연습했었다고. 저번에 컬투쇼에서도 <laughs> 댓글이라고 해야 되나? 남겨주셔가지고 너무 웃겼는데. 매 공연마다 제가 멘트의 그 대사 중에 여러분 오랜만이에요. 아마 여러분들도 그분 팬일 것 같은데요 라는 대사가 있는데 그때마다 누구신지 모르겠는데 항상 이렇게 드럼 채 있잖아요. 그런 드럼 스틱. 그걸 이렇게 짝짝 누가 해주시는데 그거 할 때마다 너무 감사한데 누군지 모르겠어. 드럼 스틱으로 이렇게 박수 쳐주듯이 딱딱 해주시거든요. 그래서 뭔가 오케스트라 분들이랑 내적으로 되게 많이 친해진 느낌. <laughs> 사실 같이 얘기는 많이 못 나눠봤는데 내적으로 좀 친해진 느낌이에요. 이렇게 서로 응원해주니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. 그때마다 누가 스틱으로 드럼 스틱인지 무슨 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박수 소리가 나요. 이렇게 칙칙. 그때마다 좀 저 기분 좋아요. <laughs> 뭔가 응원해주시는 것 같아요. 노래 잘하라고 응원해주시는 것 같아요. 아기 토끼 오늘 뭐 했어요? 몰라요. 토끼 당근 먹고 왔지롱. <laughs> 당근 먹고 왔습니다요.
아마 완전 앞자리에 계신 분들은 들리실 거예요. 그 드럼스틱이. 왜냐면 저한테까지도 들리는 거 보면 아마 들리시지 않을까. 제가 그분 팬일 것 같은데요? 라고 말을 하면 탁탁 누가 쳐주시세요. I love your singing. Thank you. 언니 화이팅. Thank you. 다른 거 놔둔 거 없겠지? 당근. 충무 아트센터 근처 맛집 좀 찾았나요? 근데 사실 공연 끝나고 밥을 제가 그냥 집 가서 먹으니까 막상 충무 아트센터 근처에서 먹을 일이 거의 없더라고요. 근데 제가 최근에 언니가 공연장 앞으로 와가지고 그냥 진짜 뭐 먹을까 엄청 돌아다녔는데 그냥 아무데나 들어가자 해가지고 그냥 냄새 좋은 삼겹살집 그냥 들어갔는데 <gasps> 너무 맛있는 거예요. 냉동 삼겹살집이었는데 그냥 진짜 이모가 하시는 집이에요. 되게 허스름해서 진짜 허스름한데 그냥 언니랑 그냥 무작정 들어갔어요. 너무 배고파가지고. 그때 심지어 그 영업시간도 10시 제한이어가지고 그냥 아무데나 들어갔는데 맛집을 발견했었어요. 이모도 너무 친절하시고 저한테 보시더니 어머, 뭐 하는 친구인가? 이렇게 <laughs> 뭐 하는 친구인가 봐. 너무 이쁘네. 라고 하셔가지고 아, 아닙니다. 하면서 아닌 척 했어요. 네, 냉동 삼겹살. 그 이모가 반찬도 다 직접 하시는데 그 총각김치가 너무 맛있고 그 된장찌개도 진짜 맛있어요. 청양고추를 엄청 많이 넣으셔가지고 칼칼해가지고. 그래서 언니랑 그때 거의 한 5인분 먹었던 것 같은데 생삼겹도 있어가지고 생삼겹 2인분 먹고 그리고 냉동 삼겹살 3인분 더 먹어가지고 5인분 먹었어 둘이서. 그리고 공연 끝나고 먹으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. 근데 벌써 집 다 와가네. 그래서 아무데나 들어가, 그래서 가끔은 저는 제가 되게 계획형이라서 원래는 맛집을 제가 다 검색해서 가는데 가끔은 좀 이렇게 그냥 즉흥으로 아무데나 들어가는 것도 재밌더라고요. 뭔가 여행 온 느낌. 리본 달린 헤어밴드 선물해주고 싶다. 마음이라도 너무 예쁘시네. 고마워요. 케이 근데 집에 리본 많아요. 제가 매일 예쁜 리본 많이 하고 보여드릴게요.
다들 왜 이렇게 마음이 예쁠까? 근데 이제 진짜 한 1분 뒤에 가야 될 것 같아. 진짜 거의 다 와가지고. 생각보다 가깝구나. 잘 먹었어, 케이? 에? 뭐 먹었어요? 근데 저 은근, 제가 J이긴 한데, ENFJ인데, 좀 반반이에요. 즉흥일 때도 있고, P랑 J랑 좀 섞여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일할 때만큼 완전 계획적이긴 해요. 일할 때는 진짜 무조건 다 생각하고 그러는데, 미리미리 다 해놓고. 근데 좀 이렇게 뭔가 먹으러 가거나 여행 가거나 이럴 땐 좀 즉흥적인. 나 근데 이제 진짜 가야 돼요. 다 왔어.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조만간 또 올게요. 오늘 예쁘게 사진 찍은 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매니저님께서 아주 예쁘게 찍어줬습니다. 오늘도 고생했어요. 저녁 못 드신 분들은 저녁 드세요. 또 올게요. 안녕. 빠빠. 케바. 너무 짧다. 또 올게요. 안녕. 뿅.